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배우자의 사업장이 서울에 있고 집은 경기도입니다. 배우자 사업장에 출근을 하지 않고 집에서 배우자 일을 도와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법원은 실제 일을 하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서 컴퓨터로 일을 하고 이메일로 배우자 회사로 보낸 내역들을 제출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기도 부천시에서 거주하는 팔십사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건강보험공단, 신한카드, 삼성카드, 소상공인진흥공단, 현대캐피탈, 롯데카드, 우리카드, 신용보증기금, 우리은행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구천이백육십만 사천오백이십삼 원이며 이자 오백십사만 구천팔백이 원, 합계 구천칠백칠십오만 사천삼백이십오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삼십만 천사백구십구 원과 보험, 보험의 해지환급금 칠천구백십구 원이 있지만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 보험은 백오십만 원까지 청산가치 반영 시 공제를 할 수 있습니다. 임차보증금 이천만 원이 있지만 부천시는 사천팔백만 원까지 면제재산이라 청산가치에는 영 원이 반영됩니다. 예상퇴직금 이백팔만 구백팔십오 원의 이분의 일인 백사만 사백구십이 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백구만 사천육십삼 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미성년자 자녀 한 명 있지만 배우자의 소득이 많아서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회사 소재지인 서울회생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배우자 사업장 운영 경비와 생활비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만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삼십삼만 칠천육십칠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육십육만 이천구백삼십삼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 변제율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